파크 골프채 혼마 SX-001 포스타 제품입니다. 포스타 별이 네 개라고 해서 포스타라고 되어 있고, 상품은 SX-001, SX-001 별 네 개, 인증 홀로그램 있고 대한파크골프채 인증서가 붙어 있고 정품 인증서가 붙어 있습니다. 요 정품 인증서 여기 에스엑스 공공일은 고유 번호가 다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Made in Japan에 고유 번호가 여기 미세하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 고유 번호가 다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민등록번호가 붙듯이 여기에 고유 번호가 붙어 있는 상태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팔십오 센티미터, 길이는, 전체 길이는 팔십오 센티미터가 되고 헤드척은 삼백십오 씨씨, 예, 요렇게 뒤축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 황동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천연 목재로 되어 있고 카본지가 앞에 여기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 밀리미터 정도 되어 카본지가 되어 있고 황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프트에는 에스엑스 공공일로 해서 이렇게 dark gold 포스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Made in Japan 정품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인 길이는 팔십오 센티미터가 되고 무게는 오백이십오 그램이 나갑니다. 오백이십오 그램이 나가고, 여기에 따라 나가는 거는 정품 인증서가 이렇게 따라 나가게 되어 있고, 그 혼마 정품 인증서가 나오면 수리가 가능하다 하는 기고, 이렇게 헤드 케이스, 골드색 헤드 케이스가 이렇게 따라 나가는 제품입니다. 국내 시판 중인 제품 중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포스타 SX-001 제품입니다. 보면 무게중심도 잘 잡혀있고 A/S 가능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이, 이 제품은 편리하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닙니다. 좀 고급스러운 제품이니까 포스타가 지금 가격이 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파이브 스타도 또 한정판이 나오는 게 있으니까 파이브 스타도 문의하셔도 됩니다. 이런 제품들은 구매해서 이 아웃도어 활동 시나든 어떤 분류에 들어가도 꿀리지 않고 내가 마음에 들도록 칠 수 있고, 실력도 요 채에 따라 실력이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고급채를 쓴다 하는 거는 그만큼 실력이 뛰어나다 하는 게고, 어차피 살 바엔 또 한 번 사는 거 고급채를 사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가격은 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